안녕하세요. 예, 반지의 비밀일기에서 뺀돌이 역할과 어지간한 남자 캐릭터들을 <laughs> 맡고 있는 성우 홍범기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뺀돌이란 녀석은요, 아주 얄밉고 미운 녀석인데, 조금만 친하게 지내면 미워할래야 미워할 수 없는 그런 캐릭터거든요. 하지만 일단은 미움을 받으려고 열심히 그렇게 얄밉게 연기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더욱더 얄밉게 미워해 주셔도 전 아무렇지 않을 거예요.
선행상을 받을 제자님은 뺀돌이입니다.
들었냐? 나야 나.
참 잘했습니다, 뺀돌 제자님.
감사합니다.
네, 뺀돌이는요, 아무래도 들으면 짜증나는 목소리. 어떻게 하면 더 짜증을 낼 수 있을까? 그래서 목소리를 최대한 쥐어짜면서 뭐라 그럴까? 성질을 이렇게 살살살 긁어대는 그런 말투를 쓰려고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뭐 안 해도 워낙 그림이 아주 얄미워서 <laughs> 충분히 미움을 받고 있어요.
나 좋아하지 마라. 너만 힘들어져.
헐.
네, 지금 여기에 새 친구 쿠션이 이렇게 있는데요. 그 중에서 뽑고 싶습니다. 센터는 <laughs> 짠! 반지를 뽑고 싶어요. Pick me, pick me, pick.
완전 좋잖아!
<laughs> 반지를 꼽았는데요. 이 극 속에서도 나오는데 반지에 대한 그 호용이가 칭찬을 하는 내용이 사실 오늘 더빙을 할 그 부분에 들어있는데요. 반지는 사교성이 너무 좋고 성격이 너무 좋아서 물론 말썽도 피우지만 그 좋고 아주 사교성 많고 친구들한테 막 이렇게 대하는 그런 성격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호용이와 같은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어요. 그래서 역할은 뺀돌이지만 호용이의 마음으로 반지를 뽑았습니다.
뺀돌아, 너 언제 철들래?
네, 반지의 비밀일기 내용은요, 여러분의 얘기일 수도 있고 여러분의 친구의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얘기를 보면서 여러분과 여러분들 친구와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, 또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만화가 되길 바라고요. 또 그런 생활을 하시는데 도움이 좀 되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 편하게 봐주시고요. 공감해 주시고 즐거워해 주세요. 그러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반지 화이팅!